여러분, 배우를 꿈꾸고 계신가요? 배우가 되고 싶으신가요? 근데 여러분, 연영과에 왜 입학하고 싶으세요? 대학은 에이전시나 엔터테인먼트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정말 가고 싶어하는 학교는 사실 상위 20개 정도일 거예요. 안녕하세요. 수험번호 37번 유리! 나가세요. 이렇게 됩니다. 참고해주세요. 제시대사, 자유연기, 즉흥연기입니다.
저는 중앙대학교에서 학부 그리고 석사과정, 박사과정을 마치고 물론 중앙대학교, 경희대학교, 인하대학교에서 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입시와 관련해서는 아마 좀 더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얘기를 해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